안녕하세요, 초현입니다. 건담은 정말 시간과 세대를 초월하죠. 다시 한번 시간과 세대를 초월한 건담들이 모였습니다. 역대 팔십육 개 작품 육백 기 이상의 기체와 열네 편의 시나리오, 수많은 전장과 전략, 전투, 거대한 여정을 시작해보시죠. 지제네 이터널에서는 인게임에서 오리지널 신규 스토리 감상도 가능합니다.
コズミックイラななじゅういち、くがつにじゅうしちにち。第二次ヤキンドゥーエ攻防戦の終結後、ザフトと地球連合軍は停戦に向けて動き出し、世界にはひとときの平和が訪れた。しかし、一時停戦の均衡が破られ、世界は再び混乱の渦に飲み込まれる。平和を取り戻しつつあった世界で何が起きたのか。スマートフォンアプリ SD건담 지 제네레이션 이터널限定で新規アニメーションとともに今描かれる。機動戦士ガンダムシードリコレクション。ストーリーの前半はキラの戦いが、
もうやめろ。
後半はアスランの戦いが描かれる。
もらったぞ。
이 스토리는 메인 스테이지 건담 시드를 완료하시면 감상이 가능합니다. 메인 스테이지를 진행하시면 원작 애니메이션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부대 편성을 하시고 출격하시게 되면 나오는 애니메이션으로 스토리의 파악 및 인게임상 애니만으로도 건담 애니에 충분히 입문 가능합니다.
コズミッ クイラななじ ゅう血のバレンタインの悲劇によって 地球プ ラント間の緊張は一気に本格的武力衝突へと発展した。
이게 은근히 게임에 몰입이 되는 요소입니다.
誰もが疑わなかった数で勝る連合軍の勝利が、当初の予測は大きく裏切られ、戦局は疲弊したまますでにじゅういちかげつが過ぎようとしていた。中立国オーブの資源衛星。
이후 전투가 이어지고 전투 이후에도 다시 원작 스토리가 이어집니다. 이 진행 방식으로 건담 스토리와 세계관에 빠져들 수 있게 됩니다.
捕まえたぜ。
출시 육 개월을 맞아 반주년 특급 이벤트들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매일매일 출석 보상으로도 많은 선물이 지급되고 있고 초특급 이벤트인 사십육 연속 무료 유닛 보급 이벤트로 유알 기체 두 개를 확정 획득 가능합니다. 이게 이번 반주년 이벤트의 핵심입니다. 이번 뽑기 이벤트로 신규 유저나 복귀 유저에게는 다시 시작할 절호의 찬스죠. 이 이벤트와 다른 게임에 비해 단시간에 가능한 리세마라 활용으로 훌륭한 조합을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홈 화면에서 초보자 미션 탭을 클릭해보시면 기간 한정 반주년 이벤트 미션 패널이 있습니다. 이 패널들에서 제시된 미션들을 클리어하시고 티켓을 모으세요. 티켓은 로그인 출석으로도 줍니다. 모으셔서 뽑으세요. 마이베이스 탭에서는 언제나 부족한 에이피를 세 시간마다 충전해줍니다. 그리고 그 옆 캐릭터 리퀘스트 탭에서는 현재 기간 한정 캐릭터가 등장했고 캐릭터의 의뢰를 여러 번 달성 시 보다 좋은 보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僕にはまだやらなきゃい。僕もまだやれる。
이렇게 특별 리퀘스트가 발생할 때 좋은 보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갱신되면 꼭 다시 완료하세요. 이번 업데이트로 기동무투전 지건담 후반부와 기동전사 건담 유씨의 시나리오도 공개됩니다.
지젠의 이터널, 기동전사 건담 유니콘, 기동무투전 G건담 최종편 등장. 다양한 건담을 만날 수 있는 지젠의 이터널, 지금 바로 다운로드.
강남역에 건담과 자쿠도 등장했습니다. 스토어 인기 일 위도 달성하고 좋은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 지금 입문하시기 딱 좋은 타이밍입니다. 이 기체 티어 리스트를 리세마라에 활용하세요.
제 현재 랭크는 이십구 랭크입니다. 기체 수집과 건담 스토리 보는 맛에 틈날 때마다 요즘 플레이 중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모은 기체들 보여드릴게요. 열심히 수집 중입니다. 지금 보니 S건담이 추가로 생겼네요. 한계 돌파 강화해야겠습니다. 유알 서포터는 아직 한 명뿐입니다. 지금 조합 맞추기 엄청 좋은 이벤트들로 입문하기 좋으니까 같이 달려보시죠.